할 수밖에 없겠.
마술
Duel! 자, 시작한다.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하겠. 난 turn end.
갑니다. 제 차례예요. Draw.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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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카드를 덮어두겠어요. 이 녀석, 차례를 이기겠다.
비장의 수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Draw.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자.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유명한 duelist를 내가 쓰러뜨리려니 기분이 좋은걸?
마술사의 쇼. 마지막까지 결말을 알 수가 없어.
<laughs> Turn end야.
제 차례입니다. Draw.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이번 턴에서 결판을 내주겠어.
차례를 넘기겠다.
Draw. 배틀이야. 결국 너도 여기까지구나.
이럴 수가. 나의 블랙 매지션이.
미안해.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어. 재미있는데?
보여주게.
Duel!
Duel!
나의 턴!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세트하겠어. 난 turn end.
내 차례다! Draw! 해사! 마법 활동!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세트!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차례를 마친다.
자, 시작한다.
이제 네 차례야.
나의 draw! 카드를 세트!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이러면 어떨까? 몬스터로 공격이야!
받아라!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공격해라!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하겠어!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나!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덤벼라! 몬스터를 소환! 차례를 마친다.
나의 턴!
이제 네 차례야.
Draw!
효과 발동.
어설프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간다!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이거다! 몬스터를 소환! 이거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공격! 몬스터로 공격!
그건 안 될지도 몰라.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Draw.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일반 배틀이야. 이러면 어떨까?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어설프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해라. 플레이어를 direct 받아라.
이 정도야. 응?
플레이어를 direct.
이 정도야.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덮어둔다. 차례를 마치겠다.
자, 시작한다. 나의 draw. 배틀. 이러면 어떨까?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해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카드를 세트! 차례를 마친다.
나의 턴.
이제 네 차례야.
Draw. 카드를 세트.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아싸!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배틀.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나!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해사. 마법 발동.
과연 그렇게 될까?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해사. 마법 발동. 몬스터를 덮어둔다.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Draw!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내 차례다.
난 이걸로 turn end.
Draw. 덤벼라. 몬스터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Draw! 배틀이야! 안녕, 잘 가. 몬스터로 공격!
난 포기하지 않아. 다음엔 이긴다.
<laughs> 인연이 있다면 또 만나겠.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Duel!
Duel! 간다! 내 차례야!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자, 시작한다. 나의 드로우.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세트하겠어. 카드를 세트. 난 turn end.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서두르지 마. 리버스 카드야. 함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나의 턴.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리버스 카드야. 함정 발동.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최상급 마술사에게서
공격해라. 몬스터로 공격이야. 난 turn end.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재물 소환!
저 정도 못.